그죠? 백사십일 번. 자, 요거 계산하세요 라고 돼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우리가 좀 처리를 해야 되는데 주기함수를 말하는 표현이거든. 주기함수를 말하는 표현은요, 에프엑스는 x 플러스 p, 이게 주기가 p인 주기함수잖아요. 예를 들면 여기가 삼이면 주기가 삼인 주기함수잖아요. 이건 완전히 모양이 다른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, 자, x 자리에다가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서 어쨌든 뭐 좌변이든 우변이든 한쪽이라도 에프엑스는 걸로 정리를 해봐야 돼. 그래서 에프엑스 될 거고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. 여기는 f의 x 플러스 사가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주기가 사인 주기함수라는 표현입니다. 됐지? 여기까지. 자, 그래서 주기가 사인 주기함수, 사인 주기함수가 안 나오네. 해야 된다. 빨간색 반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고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 봅시다. 이제 우리가 요 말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런 거지. 예를 들면 뭐 이렇게, 그러니까 아무거나 그릴게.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이렇게. 자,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고 그리고 여기가 영이고 이런 상태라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이게 주기가 사니까 이게 또 한 사이클 반복, 반복돼야 된다는 거지. 반복되는데 이제 이렇게 되고 뭐 또 다시 이렇게 될 거고 뭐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 된다 치자. 이렇게 됐지? 그럼 뭐가 문제냐면 지금 현재 여기 여기가 끊어지면 안 되지. 문제에서 뭐 미분 가능하다 했나 연속이랬나 뭐라 했노?
연속.
연속이랬어? 어, 이거 끊어지면 안 되지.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이 넣고 이 넣고 같다고 식을 세워야 될 거야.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문제 핵심 유형이었잖아. 뭐냐면 얘가 지금 한 세트고 얘가 한 세트야. 한 사이클이잖아 지금. 즉 뭐냐면 이 그래프의 이 그래프의 꼬리 부분이 그 다음 그래프의 아, 그 다음 그래프를 안 보고 이 그래프의 머리 부분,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꼬리 부분과 이 그래프의 머리 부분의 함수값이 같아야 돼. 그래야지만이 그 다음 사이클에서 여기 꼬리 부분이 여기 머리 부분이랑 닿는단 말이야. 그래서 연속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이 넣고 이 넣고 같다고 식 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영 넣고 여기 사 넣고 같다고 식도 세워야 된다고. 그래서 이게 핵심 유형이었다라는 걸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하나하나씩 합시다. 일단 이 넣고 이 넣고 같다고 식 세우자. 그러면 일은 될 거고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 여기 영 넣은 거는 여기 사 넣은 거랑 같아야지. 그래서 사 에이 플러스 b. 자, 그래서 두 개 연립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 이 얘기다라는 걸. 자, b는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사 에이 넣을게. 그럼 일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되고, 그럼 여기가 이 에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될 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온다 이렇게.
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넣읍시다. 자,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거든. 됐나, 여기까지? 넘기면 b는 이가 된다라는 걸. 이렇게 에이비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됐나, 여기까지? 이렇게. 자, 따라서 에프엑스라는 애는 이분의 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, 그리고 여긴 영에서 x가 이, 여긴 이에서 x가 사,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이해됐지, 여기까지? 자, 문제에서는 f의 이, 영, 일, 팔 계산해달라 이 얘기다 라는 거. 그럼 얘는 주기가 사인 주기함수니까 빨리 얘를 사로 나누어야 될 거야, 이가. 이렇게. 그럼 사, 오, 이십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영 붙이고 일이고 하나 내려오고 사, 사, 십육이겠지. 자, 십육이고 나머지가 이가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얘는 이제 정확하게는, 자, 얘가 오, 영, 사 곱하기 사하고도 더하기 이라는 거지. 그 얘기는 뭐냐면, 자, 네 개씩 사이클인데 오백사 개 버려라고. 어, 그래서 남는 건 에프이만 계산하면 돼. 에프이 계산할 때는 부등호 방향 잘 보고 이거 따라가줘야 되겠지. 밑에다 넣어야 되겠지. 그래서 에프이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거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입니다. 답은. 됐지? 오케이.